드라마 펜트하우스를 보면서 모든 죽음이 황당하고 기가 찼었는데요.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5회에 급발진을 하게 된 천서진에 의한 오윤희의 죽음이 베스트일 겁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그 상황에 과거 윤희와의 있었던 일들이 떠오르며 순간 빡쳐 차로 밀어버린 천서진이라 이 정도면 시즌 무한대 생성돼야 한다 생각했었는데요. 역시나 또다시 작가님의 페이크에 말려든 제 머리를 한 대 퉁 치는 엄청난 영상이 발견됩니다. 이 영상을 제보해주신 우리 비삼광 채널의 광같은 존재님들 감사합니다. 지금 보실 영상은 김짱소연 여배덕님의 채널의 영상으로 모든 저작권은 김짱소연 여배덕님께 있습니다.
저작권을 잊을 수 있는 것을 해야지.
지금부터 귀 기울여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랜만이야, 하윤철. 사람이 그러면 쓰나. 주단태 일처럼 확실하게 들어갔어? 주단태가 확실히 널 위기해야 돼. 첫 번째 네 미션이야. 두 번째 미션이 시작된 거야. 주소 보낼 테니 지금 출발해.
음성 변조된 말투를 보고 심수련 아니야? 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지는데요. 사실 하윤철을 조종하고 있던 건 천서진이었습니다. 갑자기 하윤철이 주단태 심복이 된 이유도 모두 밝혀졌는데요. 역시 천서진님 못된 척 다 하더니 찐사랑 지키기를 이렇게 실천하고 계셨습니다. 또한 주단태에게 복수만 생각한다던 것을 100% 실천하고 있었는데요. 윤희를 죽은 것으로 몰아 가짜 시체를 심어놓고 진짜 윤희는 떨어지긴 했지만 자신이 구해내 하윤철에게 수술을 시키다니, 이렇게 윤희가 살아난다면 주단태는 정말 이제 끝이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과연 천서진의 손으로 윤희를 구했을까요? 혼자서는 힘들었겠죠? 바로 조비서의 조력자도 천서진이었을 거라 답이 나옵니다. 자신이 따르고 있는 유동필을 위험에 빠지게 할 수 없었던 조비서는 천서진의 말대로 주단태의 말을 듣는 척하며 뒤에서 윤희를 빼내 천서진을 도왔을 겁니다. 서진 언니 시즌3에서 붉은 빛을 띠더니 개가 천선한 것이 맞았네요. 잠시라도 의심해서 미안합니다. 사과할게요. 오늘도 이렇게 순옥드의 페이크에 말려든 비상강은 함부로 예측하지 않기로 다짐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로건의 생사는 역시나 죽은 것이 되었지만 윤희라도 살 수 있게 돼서 다행이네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